문성마을 메주 장가르기 두 번째 영상입니다. 함께하는 마음, 마을이 되다. 이쁘다. 와. 문성마을 옻된장 장가르기 두 번째 영상 한번 볼까요? 아, 언니 진짜 옷 의상이 너무 오늘 튀어요. <laughs> 이뻐요. <laughs> 맛있는 냄새가 진동을 하네. 맛있는 냄새가 진동을 해.
좀 더 크라고.
여기 간장 좀 부어줘야 돼요. 부었어요?
부었는데?
많이 부었어요.
부었어요? 아. 아이고, 편안하게 앉아서 그냥 치대시네.
딱 좋은 자리 잡았어.
<laughs>
아니 된장을 안 가져가지고 여기다 놔두신 분들 안에 그것 좀 그것 좀 주시라고요.
와, 딱 그릇을, 그릇을 쫙 맞게 가져오셨네요.
장, 저번에 해봤는데 딱
어. 이야.
두 번째라서 예, 딱 맞던데.
뭐 남지도 않고 모자라지도 않고. 이야. 와, 간장 항아리가 진짜 이쁘네요.
네.
이야.
신하고 있으면 딱 갖다 놨더니 물이
아, 진짜 만난 내가 그냥 진동을 하네. 예.
간장 색깔도 이뻐요.
음, 그니까요. 아, 맛있겠다. 풍미가 있어, 풍미가. 음. 음, 채우겠네요. 네, 다 채우겠어.
여기 안에
그건 이제 여기 건졌을 때 우리
아, 여기다 바로? 어, 여기다.
어디 있어?
어디로 가?
그 여기
원래 내가 무슨 어디 갔지?
난 안 봐서 몰랐어. 예, 예, 아니 걷어내세요.
알겠어요, 알겠어요.
가만히 안 있어갖고 일거리를 계속 줬을 것 같아.
없어 없어.
응, 됐네. 응.
걷었어 걷어.
아, 그랬는가 보네.
음.
나는 못 봤네.
아, 물 이거 장 가져가실 거예요?
아니, 아니, 우선은 나.
음.
열, 열네 점을 해봤다니까 일곱 점을 하려다가.
맛있네요. 맛있어. 향이 있어. 옷도 옷이 들어가니까 옷나무가 들어가니까. 음. 멋있어요. 멋있어요. 네, 멋있습니다.
잠깐만, 이거 아까보다 두 개 더 나가네?
그거
아까보다?
아까 십오 킬로그램였는데 십육 점.
간, 간장 들어가.
아, 간장 넣었어.
해놓고 하고 요거
아, 잠깐만, 그거 십육 점 오 킬로그램.
너무 맛있어.
십육 점 오에 아까 이거 삼십일이었잖아.
너무 맛있어요.
삼십칠 점 오네.
근데 시방 요렇게 만난디 요걸 순정이 손을 자주 봐야 돼.
응. 응.
근데 요만한 걸 어찌고 손 보냐.
음.
이게 인력집이 갖다 놓고 인력 알아서 하면 요걸 아주 맛있게 해놔 말이야.
사십칠 점 오. 열 킬로그램 여기다 간장 넣었어갖고
그러니까 이제 한 두 달 있다가 가져가.
얼마나
집에요? 아니요, 언니 거지.
두 달 못 있어야 돼. 날이 따지게 금방 한 달 되면 돼.
음.
한 달 되면 돼 프로.
아, 또 불어.
한 달 되면 한 달,
음.
한여름인데,
한 십오 일만 가져도
문성마을 된장 끝내줍니다. <laughs> 아주 맛있어요. <laughs> 따봉.
아니, 맛있게 생겼어. 여기서 봐도.
네. 따봉.
끝내줍니다.
네, 끝내줍니다.
어디 갔어?
그런 거 쏘는구나.
아, 된장 담으시네요? 항아리에다가요? 예. 아, 이거 원래 손맛입니다. 원래 손맛이에요. <laughs> 네, 장갑 끼면 더 이상하죠.
이걸로
손맛이 손맛. <laughs> 예.
열네 개인가 개.
그죠? 음.
나도 한번 나 나도 한 개
아니, 나 신발을 아,
아, 아, 진짜 이쁘네요.
아, 이뻐라.
얼마나 맛도 깊은데 이쁘기까지 하네.
색깔 너무, 색깔 너무 이뻐.
음.
많이 가긴 당신 많이 이렇게
음, 이쁘다.
어, 가운데 요거, 요거. 여기다 먹어봐, 지금 뭘로 저, 저. 요거는 열네 개잖아.
열 개 저것 때문에
아, 요거 열 개.
이쪽에 파랗게 돼 있는 거. 난 된장 담근 때 이렇게 색깔 이쁘게 나온 거 처음이야.
음, 일일날 청춘마이크 행사하니까.
와서 해주고 하면 좋지. 내년에 와서 하라 그래.
음, 맞아. 예. 말로만 듣던 문성마을 옷닭, 옷백숙. 예. 맛있어요. 지난번에 먹었을 때 맛있었어요. 맛있습니다. 예. 자, 문성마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laughs> 네. 와, 맛있겠다. 맛있겠어요. 맛있겠어요. 이야, 맛있겠다. 맛있겠다. 옷 국물. 예, 많이 드세요. 뭐 드시고 또 드시고. 마을 두부, 서당골 콩두부.
점심 맛있게 드세요. 정말 맛있겠네요. 장가르기 하느라 수고 많으셨어요.
네, 오딱입니다. 아, 점심 정말 맛있네요. 오딱이 진해가지고, 아, 완전히 백 세까지 살겠어요. 맛있네요. <laughs> 다섯 시간 가서는 안 우러나와. 음, 옷국물 이거.
아침부터 봤을 거야 아마 이거.
그렇죠. 열 시간 이상 가야 돼. 음.
문성마을 옻된장 장가르기 두 번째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월 일일 오늘 문성마을에서 청춘마이크 음악 공연을 하였답니다. 프로그램 청춘마이크 청춘 퍼레이드 자세한 내용은 자막을 보세요. 오늘 문성마을에서 공연을 할 청춘마이크 팀원들입니다. 히어로 댄스킬, 솔밴드, 창작음악집단 장학원 악사들 솜다, 네부드 집시이고요. 솜다이고요. 히어로 댄스킬입니다. 솔밴드이고요. 창작음악집단 장학원 액사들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정말 자연이 살아 숨쉬고 또 서당골이라 그래서 진짜 어, 늘 배움을 에, 옛날부터 예, 또 유명하신 분들도 많으시잖아요. 예. 자, 문성마을에서 오늘 함께하겠습니다. 어, 오늘 비도 오고 또 어떻게 보면 음악을 즐길 수 있는 감성의 시간이 되는 것 같아서 더 분위기가 있습니다. 예, 좋아요.
아까 그 온나무 소득숲 어, 거기가 조성이 또 잘 돼 있고, 어, 그리고 대통령상도 받으셨더라고요. 이십삼 년도인가요? 아, 불과 이제 이 년 전에, 야, 제십 회 행복 농촌 만들기 그때 그 콘테스트에서 대통령상까지 받으신 정말 대단한 마을입니다. 그만큼 또 협동도 잘 되고 나누는 그런 공간이라는 얘기죠. 예.
색소폰 동아리는 마을 주민들로 구성되었답니다. 멋진 하모니카 연주 너무 잘 들었습니다.
제 시를 낭송하겠습니다. 커피 한 잔의 행복, 순. 한 잔의 커피의 향기로움이, 한 잔의 커피의 따사로움이, 한 잔의 커피의 평화로움이, 그리고 그리움과 사랑이 한가득 넘실대는 상념 바다에 솜털처럼 포근하고 잔잔한 마음으로 바다에 물씬 피어나는 푸른 잉크를 찍어 크게 행복이라고 써봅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다 같이 외쳐볼까요? 모든 순간, 모든 곳이 무대! 청춘 퍼레이드! 우! 자, 이번 문성마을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어, 시작은요, 제 뒤에 있는 레브드 집시예요. 예, 레브드. 어, 집시의 꿈이라는 뜻이기도 한데요. 자, 오늘 낭만 가득한 프렌치 집시 음악을 느껴보시면 좋겠어요. 집시 재즈라고 해야 되겠죠?
레브드 집시팀, 솜다팀, 창작음악집단 장학원 악사들, 술밴드팀을 비롯 다섯 팀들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히어로 댄스킬 멋진 공연 잘 봤습니다.
둘, 차차차. 아주 잘하셨습니다. 자, 두 번째 동작 배워볼 겁니다. 아까 제가 어느 발이 기준이라고 그랬죠? 네, 왼발이 기준이라고 했습니다. 이번에는 왼발을 앞으로 갔다가 차차차를 할 거예요.
예. 자, 오늘 즐거우셨어요?
청춘 퍼레이드 마을 페스타, 마을 주민들과 함께 감성 가득한 날이었습니다. 문성마을 메주 장가르기 두 번째 영상과 청춘 퍼레이드 공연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사랑하는 구독자님들, 따스한 오월 햇살처럼 늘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요.